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설탕과 포도당 그리고 과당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설탕하고 포도당하고 과당은요, 다 다른데요. 이 설탕은 이당류예요. 이당류. 그리고 이제 포도당하고 과당은 단당류입니다. 단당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당이라고 하면은요, 어떤 육각형 혹은 오각형 이런 게 이제 엄청나게 여러 개의 사슬처럼 이렇게 쭉 연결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뭐 이렇게 체인이 이렇게 있기도 하고, 그러면은 그런 거를 우리가 그냥 막바로 우리 몸에 흡수를 해가지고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얘를 다 끊어내야 돼요. 이렇게 하나씩 다 끊어내가지고 요 끊어낸 하나짜리 있죠. 하나짜리. 하나짜리를 우리가 흡수를 하는 거예요. 이 하나짜리를 뭐라고 하냐면 그걸 이제 단당류라고 해요. 이당류는 두 개짜리가 되겠죠. 예. 근데 이 하나짜리의 종류가 포도당하고 과당이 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생긴 게 보통 이제 우리가 육각형으로 그리고요. 여기 이제 O가 이제 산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데 제가 표시 안 한 데는 다 탄소가 이렇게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과당은 이제 오각형으로 그립니다. 우리가 보통 산소가 하나 있고요. 근데 어쨌든 이 포도당이든 과당이든 1g당 그 칼로리는 똑같아요. 칼로리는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설탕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설탕은 이제 포도당하고 과당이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 두 개짜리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육각형하고 오각형이 이렇게 연결이 된 게 이제 이게 설탕입니다. 별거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 포도당, 과당 연결된 요것도 딱 분해돼 가지고 이제 흡수가 돼요. 이걸 그 막바로 흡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돼서 흡수가 되어야지만, 단당류가 우리 몸에 흡수가 되어야지만 이제 우리 몸에 에너지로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중에서도 더 선호하는 게 있어요. 이 중에 이제 더 선호하는 게 뭐냐면 포도당입니다. 요거 포도당을 더 선호를 해요. 그러니까 얘는 막바로 쓸 수가 있어요. 그냥 막바로 그냥 요 형태 그대로 그대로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변환 과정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그대로 얘는 뭐 우리 몸 세포에서 그대로 얘를 받아들여 가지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이 어떻게 되겠어요? 빨리 오르겠죠. 빨리 오른다. 네. 당이 빨리 오르면은 당연히 인슐린 분비가 증가하겠죠. 당을 낮춰야 되니까. 그래서 인슐린도 많이 생깁니다. 예. 그런데요, 과당은 약간 달라요. 사실 이 과당이라는 거는 이 과일 속에 많이 들어있다 해가지고 이제 과당인데요. 뭐 과일이라든지 뭐 꿀, 뭐 그리고 일부 뭐 채소류 그런 거에도 이제 과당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사실 과당은 더 달아요. 이게 sweety, 엄청 sweet.
엄청 달아요. 포도당보다 더 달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얘도 흡수가 되는데요. 얘는 막바로 에너지로 쓰지는 못해요. 얘는 흡수해서 어디로 가냐면 간으로 가요. 그래서 간으로 가서 얘가 뭘로 바뀌어야 되냐면 얘가 포도당 비슷하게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비슷하게 바뀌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에너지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간이 만약에 일을 못한다. 간이 만약에 이제 얘를 변환시키는 것도 이것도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떤 걸로 변환, 우리가 뭐 파일 변환하는 그런 거 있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그걸 변환해가지고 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걸 이제 하는 그런 간 기능이 제대로 이제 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과당이 쌓이겠죠. 과당이 이제 쌓이면은 얘가 결국은 뭘로 되냐면 지방이 돼요. 지방. 예? 지방 중에서도 이제 콜레스테롤이랄지 아니면은 중성지방 같은 거. 둘 다 좋지 않죠. 물론 뭐 콜레스테롤이 더 좋지 않지만 어쨌든 얘가 이제 간에 쌓이면 뭐가 되겠어요? 이게 바로 지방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당이 사실은 흡수는 느려요. 그러니까 뭐 느리다기보다는 이용될 수 있는 그 형태까지, 그러니까 당이 이렇게 돼야 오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형태까지 가기까지 변환 과정이 있으니까 느리죠. 저 흡수가 느리니까 인슐린 분비도 조금 증가하긴 하지만 이 포도당만큼은 아니겠죠. 그렇긴 하지만 이 과당은 다른 이유로 이 지방을 자꾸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더 좋지 않다. 사실 당 중에서 가장 해로운 당이다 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과당이 뭐 흡수가 느리기 때문에 포도당 대신 과당 먹어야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안 되고요. 또 뭐 이 과당은요, 이거 말고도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랄지, 인슐린 저항성, 제가 인슐린 저항성은 뭔지 계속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선 그냥 얘기 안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2형 당뇨, 다 연결된 거죠. 인슐린 저항성에서 이제 2형 당뇨로 넘어가니까 2형 당뇨, 비만, 뭐 이런 거하고도 연관성이 어느 정도 증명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우리 몸의 호르몬 중에서요, 호르몬 중에서 그렐린이라는 게 있어요. 그렐린. 요게 무슨 호르몬이냐 그러면은 배고픔을 관장하는 호르몬이에요. 이게 많이 분비가 되면 배가 고픈 거예요. 예. 근데 과당이 얘를 분비시킨다, 분비를 증가시킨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 먹고 나면 계속 좀 먹었는데 왜 배가 고프지? 이런 느낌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이 그렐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더 섭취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비만에 가까워지겠죠. 네, 여러 가지 이유로 어쨌든 이 과당은 좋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설탕은 어떨까요? 설탕?
설탕은 당연히 더 좋지 않겠죠. 예, 포도당이랑 과당이 연결돼 있는 거니까 끊어지면 포도당 흡수되고 과당 흡수되고 해서 과당의 안 좋은 점은 그대로 갖고 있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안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과당이 포도당의 흡수를 포도당이 과당의 어떤 흡수를 촉진하고요. 이 과당은 포도당을 자꾸 저장 형태로 바꾸려고 해요. 그러니까 포도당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자꾸 저장시키려고 이렇게 좀 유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을 따로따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설탕의 형태로 같이 먹게 되면 상승작용이 있죠. 예, 상승작용이 있으면서 더 살이 찌게 되는 겁니다. 예, 웬만하면 그냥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이런 단당류, 이당류 이런 거는 별로 단순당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건 좀 안 드시는 게 좋고, 좀 복잡한 형태, 이렇게 복잡한 형태를 드시면 이게 이제 흡수되는데도 오래 걸리고, 왜냐면 다 끊어내야 되니까 이게 좀 오래 걸리고, 또 저항정분 같은 경우는 더 오래 걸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몸에서 당을 천천히 이제 올리는 데는 그런 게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설탕이든 포도당이든 과당이든 이런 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우리 몸에 좋을 건 없다. 특히 인슐린 저항성이나 또 뭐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게 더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설탕과 포도당 그리고 과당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